네, 안녕하십니까. 그라이트 비티 스타처가겠습니다. 몇 시죠? 열한 시밖에 안 됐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충분히 찍고 충분히 부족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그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부터 한 삼십 분 동안만 등급전 두 판에서 두 판만 이기면은 천팔백오십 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찍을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밤이요? 밤이 집에 갔나봐요. 예, 없어요. 옆에 없어요. 아까 옆에 있다가 갔죠. 제가 화장실 가면은 지가 놀아, 놀아주는 줄 알고 따라와요. 따라와서 제 다리를 잡아요. 놀아달라고. 하지만 저는 뿌리를 치죠. 아, 잠깐만, 저그전이잖아. 그럼 또 삐져서 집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방송 끝날 때 놀아줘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밤에는 항상 밤이 놀아주고 자야 됩니다. 안 놀아주면은 삐져요. 항상 놀아줘야 됩니다. 항상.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설마 사 드론이겠어? 설마 오 드론이겠어? 이게 블루스톰은 항상 그 정찰해야 돼요. 여기 사이드를 정찰해서 이 사람이 드론 숨기는 것까지 생각을 해야 돼. 그리고 캐논 두 개 짓고 갈게요. 안전하게. 약간 건물 이상하게 <laughs> 원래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포지가 너무 왼쪽인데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하고 이상하긴 한데 어쩌겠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션이요? 아, 말씀하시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선글라스 벗으니까 잘생겼어 이러시네요. 써도 잘생겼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느낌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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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후원 감사합니다. 모스부호님 무슨 뜻인지 좀 알려주실래요? 궁금한데. 무슨 뜻인데? 아무 뜻 없지? 예. 솔직히 말해봐 아무 뜻 없죠? 일로 옵니다. 미네랄 멀티 할 거거든요. 왜냐면 앞마당 멀티를 내가 방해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닌가요? 그렇죠. 아, 이걸 근데 상대방이 돌아왔네. 바로 올 줄 알았는데 돌아왔어요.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모스부 해석기 치면 나와요? 아, 리얼로? 어, 디응님 안녕하세요. 푸테전 양악으로 이 연승 했네? 테란전 개못하면서? 맞아요. 예, 양악했습니다. 지금 양악으로 좀 이겨보고 싶네요. 예. 와, 디응님 고마워요. 예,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 아까 그분이 유튜브로 넘어온 건가요? 다른 분인가요? 컨셉이 똑같은데. <laughs> 저, 저러다가 또 기부한 건 인정한다 이러면 저 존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티님 섰다 좋아하셨어요 이러시네요. 아니요, 저는 그냥 선, 쓴 거 좋아합니다. 예. 저는 약간 건전하게 살아서 그런 거 잘 몰라요. 예. 저 진짜 여러분들 진짜로 공부 죄송합니다. <laughs> 말 안 할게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예. 이티 형은 잘 안 서서? 야, 이 미친놈아. 누가 보면 진짠 줄 알아요. 저그전 저그전 개고수 인정합니다. 야, 컨셉 잡지마 인정추. 아, 컨셉 개극혐이야. 컨셉 잡고 있네. 개어이없네. 컨셉 잡지 마요. 왜 컨셉 잡아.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저번엔 가장 중요한 거는 북치기, 박치기. 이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 북치기, 박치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니, 보여주면 안 되는데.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일단 오버 잡혔고 드론도 잡혔고 손해가 사실 좀 누적이 됐는데 이걸 좀 뒤에 지었어야 될 것 같은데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저걸 조금은 잘못 지은 것 같고요.
준비가 끝났다.
음, 올인이네요 갑자기. 가, 갑분호? 갑자기 분위기 올인. 열받았나? <laughs> 열받, 열받으셨나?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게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둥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도움이 필요한가?
뮤탈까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커리로 일단 가죠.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좋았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전투 준비 완료. 아둔 토리다스.
아? 아, 이게 맞아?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아둔 토리다스. 좋았어. 준비가 끝났다.
벗고 싶지 벗고 싶지 now now now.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벗고 싶지 벗고 싶지 now now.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 같은 애들. 이거 안에 안 들어가지네. 이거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안 되네.
공격을 시작하자. 아, 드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어, 왜 안 때려져?
아둔 토리다스. 좋았어. 아, 드디어. 아둔 토리다스. 아, 드디어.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글쎄요, 이게 상대방이 조금 패턴을 꼬다 보니까 저도 좀 말린 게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도움이 필요한가?
상황이 막 여의치만은 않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올인을 하려다 근데 상대방도 느낌이 오는 게 원래 하던 패턴이 아니에요. 지금 본인도 말렸어요.
준비가 끝났다.
본인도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약간 올인을 하려다가 지금 말았잖아요.
업그레이드 완료.
그러면서 패턴이 꼬인 게 맞는 것 같아요, 상대방도. 그래서 이거는 기회입니다. 공격하면서 시선 끌면서 추가 멀티 바라보면은 좋은 그림 나올 수 있어요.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와, 이게 걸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아, 이게 자꾸 걸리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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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이고 다시님, 아 모스부원님 후원 감사합니다. 날 때리는 만큼 상대방도 피해를 주면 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드랍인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드랍이 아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또 안 불리해요. 멀티 못했어도 안 불리해요. 왜냐면 했거든요.
공격을 시작하자.
사례 공격 다 막았고 할 거 다 하고 있어. 견제도 했고 드랍도 막았어요. 이러면 전혀 안 불리합니다. 끝까지 갑니다. 돈 없죠. 너무 공격적으로만 했어요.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말린 거야. 처음부터 저걸로 올인한다는 판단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니란 판단이 계속 이어졌죠. 예. 멀티가 있지 않는 이상 지진 않을 것 같은데. 뭐죠 이거? 왜 여기? 여기 멀티 아니면 없거든? 왜 안 나가지? 아, 내가 내 거 때리는 거. 가자! 찍! 아! 아! 삼 점? 몇 점이었지? 몇 점이었지? 몇 점이었지? 아, 몇 점이었지? 몇 점이었지? 아, 얘 별로 안 줄 것 같아. 얘 못하는 애 같아. 어? 어, 한 구 점? 팔 점은 준 것 같은데? 그래도? 삼 점 뭐 이렇게 주진 않은 것 같아, 그지? 아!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